자, 오늘 영상은 3월 27일 패치 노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아스가르드 대련장이 나온다고 합니다. 여기서는 이제 PVP를 즐길 수 있고요. 1대1이나 이런 것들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스가르드 대련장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동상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. 레벨 랭킹 1등, 그리고 전투력 1등 각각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. 버프 효과는 일반 공격 피해, 뭐 PVP 스킬 피해 이런 것들 얻을 수 있다니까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PVP stat을 상승시킬 수 있는 장비 컬렉션도 추가가 된다고 하고요. 자, 그리고 원정 난이도가 증가할수록 희귀 아이템 획득 확률이 상향이 되고요. 단계에 따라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거래 가능한 비율이 또 상향이 된다고 합니다. 1단계 전리품 희귀 장비에서는 카리루 장비가 더 이상 안 나온다고 하네요. 이게 지금 1tier 장비죠. 1tier 장비는 더 이상 안 나오는 대신에 2단계 이상 여기서부터는 더 높은 확률로 아이템을 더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더 높은 원정에 힘을 실어주는 것 같아. 전투 회피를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는 회피 스택 기능이 추가가 되는데, 회피 스택 기능 같은 경우는 영웅, 전설, 신화 같은 경우는 3회, 그리고 그 이하는 2회, 1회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 아, 이러면 이제 영웅은 거의 필수적으로 뽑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대망의 개선사항, 직업 밸런스가 좀 바뀐다고 합니다. 버서커 같은 경우는 쉴드 어택에 몬스터 피해 버프가 추가가 되는데 요거는 직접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Brave Roar, 이 스킬이 이동속도 깎는 스킬이었는데 이게 너무 미미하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. 좀 대폭 상향이 됐네요. 다음은 이제 스칼드, Poem of Rainbow라는 희귀 등급 이상 강화 시 감정과 상태 이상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. 이것도 이제 버프죠. 자, 그리고 볼바 스킬, 볼바가 아마 이번에 가장 좋아진 게 아닐까 싶어요. Water Screw하고 Winter Icicle 같은 경우는 선딜 후딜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사실상 뭐 PVP에서는 거의 쓸 수가 없는 스킬이고 사냥할 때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 스킬들이었거든요. 자, Winter of Icicle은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예요. 쓰고 한참 뒤에 떨어지기 시작하죠. 그래서 사실상 데미지를 줄 수가 없는 그 정도의 스킬이었어요. Water Screw 같은 것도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좀 애매하거든요. 이것도 좋기는 하지만 이렇게 너무 길어서 사실상 이게 PVP에서는 이거 땡기는 것 같은 확률이 엄청 낮아요. 그래서 이거 쓰면 오히려 상대가 너무 들어오기 쉬워져서 취약해지는, 그래서 오히려 쓰면 상대한테 기회를 주는 그런 스킬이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제 즉발로 바뀌게 된다고 하니까 좀 기대를 하면 좋을 것 같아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중요한 내용이 있네요. 전투, 플레이어 및 몬스터 잔상이 남는 현상이 완화가 된다고 합니다. 이게 이제 쟁하시는 분들이 아주 크게 좀 느끼셨을 건데, 지금 쟁을 하다 보면은 정말 불쾌한 상황들이 많이 나요. 이게 단순히 쟁을 져서 짜증이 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잔상 효과 때문에 계속 남아있어서 거기다가 이제 막 스킬 퍼붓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좀 불쾌한 경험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쟁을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 그 정도로 좀 심각한 상황인데 완전히 고치지는 못하고 완화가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라이브에서도 한번 언급이 있었는데, 이거를 이제 없앨 수는 있는데 없애게 되면은 이제 뭔가 이 게임 시스템적으로 렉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지 조금씩 좀 완화해가는 방향성으로 좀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네요. 근데 좀 빨리 좀 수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게 가장 심각하다고 보거든요. 나올까 안 나올까 좀 궁금했는데 나왔네요. PVP 관통이 의도와 다르게 높게 적용되던 현상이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. 이거 제가 좀 영상을 올렸었죠. PVP 관통이 12강을 보조무기 12강을 찍게 되면은 25%가 올라가는데, 이게 단순히 데미지 25% 증가도 아니고 거의 2배의 효율이 나오는 그 정도로 좀 효과가 말도 안 되는 효과가 나와버려가지고 그랬던 적이 있는데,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? 저도 이거 100만원 썼는데 일주일밖에 안 됐거든요. 근데 아무튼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. 아직 안 맞추신 분들은 굳이 맞출 필요 없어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핵심적인 패치 노트들은 한번 살펴봤고요. 다른 부분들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큼지막한 것들은 다 설명해 드렸으니까 사실 요것만 알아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마 다음 업데이트가 이제 4월 3일 날이 이제 시즌 1이 시작하는 날이죠. 아마 그때 좀 대규모로 이것저것 많이 바뀔 것 같은데 그때 패치 노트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